자, 오늘 저녁은 세미 로컬식으로 한번 먹어보려고 해요. 여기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서 세미 로컬로 한번 골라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시아도 한번 골라봐. 뭐 먹을지. 자, 이거는 볶음 우동인가? 생긴 건 볶음 우동 같이 생겼는데 데리야끼처럼. 라멘도 있더라, 일본 라멘처럼.
저기 view가 되게 좋던데?
어디?
저쪽 뒤.
아, 먹을 것도 저쪽에 더 있을 것 같아. 우리한테 맞는 거. 라면. 이거는 닭다리. 나시가 쌀밥인가 봐요.
나시가 밥.
그래서 여기 세미 로컬로 먹어보려고 하는데, 우와, 이것도 이거는 뭐냐? 자, 이거는 무엇일까요? 튀김 요리도 있는 것 같고, 이게 제일 안전빵인 맛이긴 하겠다. 이게 제일 안전빵인 맛이긴 하겠어. 우리가 아는 맛일 것 같아. 승민이 형 이거 먹었대던데? 얘는 디저트. 그리고 여기는 뭐야? 아, 이거는 디저트인가 보다.
그거네.
만두? 아, 이건 사탕수수 주스다.
어.
우리가 아는 맛. <laughs> 사탕수수.
응.
아, 우리 이따 먹을까? 이거 밥 먹으면서 주스로? 그래. 음료수로. 그리고 이거는 국물이 있고, 국물이 있는, 상큼한 냄새 난다. 레몬 있어서. 코코넛 있고. 코코넛 진짜 원 없이 먹는다, 여기서 우리. 자, 그리고 여기는 라멘.
Hello. 시안 정했어? 뭘로? 자, 우리는 어떤 걸 먹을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안은 비프우동.
이건 뭐야? 못 따본 게 있었어. 이건 뭐지? 과일이네. 과일인데 과일에 양념을 해놨네. 이거는 대나무밥 같고. 이거는 우리 아침에 먹은 거다. 이거는.
멘도안?
얘는 과일.
대나무밥이 뭐야?
대나무밥? 저거 대나무밥은 아닌 것 같고.
저거 바나나 잎에 밥 싸가지고
숨은 데가 또 있어. 숨은 데가. 이게 그건가 보다. 안에.
치킨, 참치, 오징어,
나시깜부루.
코코넛 밀크를 채워서 오징어로
이거? 이거.
그렇게 써있네요. 프라이
도전해볼까?
치킨으로 하면 먹을 만한
Hello. 그래. 야. 이건 뭐지? 아, 우동 같은 건가 보다. 쌀국수?
완탕 우동.
아,
나 학교에서 이것만 나와.
학교에서? 얘네 몇 맛?
이렇게 어묵을 이렇게
알차게 뭐가 많네. 알차게 있어. 아보카도야? 지금? 이 대나무에 밥 들어간 그런 게 많네? 아, 이거는 와플. 좋아. 아, 여기서 이렇게 주는 거구나. 나시깜부로. 자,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 지금. 우와, 사람이 많아요. 자, 줄을 서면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먹을 거를, 아이고. 자, 이렇게 주문을 하면은 QR로 된 거를 이렇게 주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 결제를 하면은 음식이 만들어져서 우리가 받으러 가면은 됩니다.
자, 시아가 시킨 우동과 아빠가 시킨 야끼소바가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나 은근히 맛없을 것 같아.
자, 한번 볼게요.
먹을 게 없어서 이거 빨리 레몬 들어갔어.
몰라, 봐야 돼. 자, 이렇게 맛있는 우동과 야끼 우동과 사탕수수 음료도 두 개가 나왔습니다. 이제 내가 주문한 것만 나오면 되네요. 고기네. 와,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니, 젓가락 써.
너무 맛있어. 저거는 불고기야 보다. 자,
내 취향이 아닌 것 같아.
아, 그래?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